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늘 드라이브 갑니다.
오른쪽에 저기가 광안리 바닷가입니다.
외국 같다, 외국 같다.
가슴이 두근거립니까?
두근, 두근.
오른쪽에 용두산 공원하고 부산역이 있습니다. 영아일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날씨도 좋고, 바다도 좋고, 신랑도 좋고, 엄마도 좋고.
여기 있다. 전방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와,
진짜 좋다. 밑에서 진짜 좋겠는데 들어가고 있겠다. 밑에 가가지고 뭐 잡으면 되겠다. 밑에 길은 엄청 좋는데?
저 산책로를 만들어놨네.
어, 산책로 만드는 너무 좋구만.
그렇네. 저 밑에 내려가 보면 되겠는데.
어, 어.
오, 산책로 아주 좋은데. 라면이 왔어요?
우와, 맛있겠다.
우와.
와, 라면 역시 양은 냄비가 최고지, 그죠?
맞아, 맞아.
자, 우와, 오, 맛있겠다.
할머니 라면 맛있어요.
맛있어.
라면만 좋네. 바다에서 먹으니까.
맞지?
응.
와, 근데 매콤하니 진짜 맛있다.
라면 먹으면서 이런 경치를 본다는 거는 뭐.
알겠습니다.
시원하고 배도 부고.
토스트 두 개 시키니까 네 개가 되네.
할머니 하나, 나 하나, 당연히 우리 남편은 두 개.
섭니다.
감사합니다. 공평하네.
맛있게 드세요.
네.
참말로 맛있다.
한말
음, 참말로 맛있어.
마누라 살찐다.
발전을 소리가 나.
안 먹어, 이제.
토스트 안에 계란하고 햄하고 케첩하고 그냥 평범한데.
와, 근데 진짜 대박 맛있다. 바다 위에 둥둥 떠갖고 먹는 것 같다.
맛있어요. 이 장난 아닌데 할머니 가겠어요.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만 원?
예, 하나 주십시오.
예, 예. 해삼 먹으러 왔어요. 뭐 그래 맛있더노? 다 됐다. 오늘 어디 다니기 좋은 날씨네.
군대를 하면 절대 안 되는데.
음. 지금 과감하게 뭐.
맛있어.
그 아까 전에 씹었던 거 아직도 씹고 있네.
씹혀요. 어, 씹혀 오늘 하루 종일 먹겠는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자, 갑니다. 나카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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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카무라. 유튜브에 얼굴 나와도 돼요? 예, 네, 그럼 찍을게요. <laughs> 노원구 이름이?
김하나요.
김, 오, 어, 공대생 여친?
김하나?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이때가 우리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가장 잘 찍었다고 생각할 때입니다. <laughs> 들어가 봅시다. 흰여울 터널에 왔어요. 우와, 와, 안녕하세요. <laughs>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와, 예쁘다, 예쁘다.
오, 너무 음.
우리는 달려간다 이상한 나라로.
모른다니까 그런 노래?
리나가 살고 있는 마왕의 서불로. 어른들은 모르는 사차원 세계.
애들이 모르는 사차원 세계.
날새고 용감한 포리 여기 있다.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착각.
오늘 식구들이랑 영도 바다가 보이는 라면 토스트 집에 가봤는데 아, 너무 좋았어요. 그죠?
너무 좋았어.
어, 라면도 맛있고 토스트도 맛있고, 근데 바다를 보면서 보니까 맛도 두 배, 배도 두 배.
배도 두 배.
<laughs> 할머니 일어났다. 아.
여기는 부산 남항입니다. 아는 사람들만 찾아오는 명소죠.